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지난 3월 7일 서울 시내 한복판에서 대통령 만세 유인물을 뿌리며 분신을 시도한 남성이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올해 초만 해도 정치적 분신으로 인해 두 명이 목숨을 잃는 등 정파 갈등이 극심한 상황이었습니다. 이후 진행된 대선에서는 야당 후보가 암살 우려로 인해 방탄복을 착용하고 방탄 유리막 안에서 유세를 진행해야 했습니다. 대선 후보들의 얼굴이 담긴 벽보나 현수막 훼손 사건은 지난 대선에 비해 2배 이상 증가했으며, 달걀과 욕설이 날아드는 것은 더 이상 특별한 뉴스거리도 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극단적인 정치로 인해 뒤틀린 대한민국의 현실을 보여주는 단면입니다. 우리 정치에서 공감과 협치라는 말은 이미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반으로 갈라진 사회를 하나로 모아야 할 정치권이 오히려 선동의 깃발을 들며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3일 비상계엄 사태 이후 여야는 극한의 대립 속에서 서로를 향해 총부리를 겨누고 있습니다. 정치권에서 울려 퍼지는 총성은 이재명 정부에서 멈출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처음 시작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6월 4일 취임식에서 소통과 대화를 복원하고 양보와 타협의 정치를 되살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취임 18일 만에 야당 지도부와 만나 식사를 하며 국정을 논의하기도 했습니다. 이 대통령과 야당 지도부는 1시간 45분간 국익이 걸린 외교와 안보 분야에서 협치가 필요하다는 데 공감했습니다. 그러나 이 이상의 진전은 없었습니다. 7월 들어 여당은 새 당대표 선출을 위한 전당대회를 치르며 전면 무장체제로 돌입했습니다. 여당의 당권 경쟁은 누가 더 야당을 강하게 공격하느냐를 겨루는 자리로 변질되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새 대표로 선출된 정청래 대표는 당선 직후 지금은 내란과의 전쟁 중이라며 사과와 반성이 없다면 야당과 악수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제1야당인 국민의힘을 내란 세력으로 규정하며 협치 없는 전쟁을 선포한 것입니다. 정청래 대표는 취임 이후에도 야당 해산을 주장하며 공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에게 국민의힘은 단순한 정치적 경쟁자가 아닌 제거해야 할 적군에 가까웠습니다. 전쟁 중에도 대화는 한다는 통념조차 정청래식 정치에서는 통하지 않았습니다. 제1야당 지도부와의 악수 한 번 없이 강경한 입장을 고수한 것은 그에게 당권을 준 열성 지지층과 당심에 부응하는 행보였습니다.
앞으로도 야당 말살을 목표로 하는 내란 전쟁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국민의힘의 상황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강성파와의 연결을 끊지 못한 채 극단적인 정치의 수렁에 빠져 있습니다. 8월 22일 당대표 선거는 이러한 분위기를 더욱 격화시키고 있습니다. 합동연설회에서는 당원 80%, 일반 여론조사 20%를 반영하는 룰에 따라 강성 발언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김문수 당대표 후보는 계엄령으로 인해 누가 죽거나 다친 적이 있느냐는 발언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최근 여론조사에서 당 지지율이 16%로 추락했지만 위기의식보다는 당권을 쥐고 보자는 승리 방정식이 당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이 새 정부 출범 두 달여 만에 벌어진 상황입니다. 여야 모두 서로를 정치적 파트너가 아닌 적군으로 보는 모습이 고착화되고 있습니다. 여론의 비판에도 불구하고 총뿌리를 거두지 못하는 이유는 극성 지지층만을 의식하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정치권에 뿌리내린 팬덤 정치가 극단적인 상황을 초래했다고 지적합니다. 3년 전으로 돌아가 보면 현재의 정치 상황은 예견된 일이었습니다. 당시 정치 초년병 대통령은 야당과의 대화 노력을 기울이지 않으며 끝없는 갈등을 반복했습니다. 야당은 거대 위석을 무기로 30여 차례의 탄핵 소추를 통해 정부를 흔들며 대여파 공세를 펼쳤습니다. 여야 합의는 사라지고 야당의 일방적 입법만 남자 대통령은 거부권 행사로 맞섰습니다. 이렇게 뒤틀린 정치의 퇴적층이 쌓이면서 최악의 정치 지형이 형성된 것입니다. 박명호 동국대 정치학과 교수는 최근 한국 정당이 강성 지지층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지고 있다며 당원 주권에서 벗어나 국민 주권의 확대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한반도선진화재단 이용환 사무총장은 정치 지도자가 국민과 공감하는 정치를 통해 바닥에 떨어진 국민 신뢰를 회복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권력 집중을 방지하기 위해 견제와 균형 원칙이 작동해야 삼권 분립이 실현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